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솔잎이네 육아일기 아빠 최고기입니다.
엄마 유깨님.
오늘은 다이슨의 여기 여러분들 보시죠? 엄청 큽니다. 다이슨의 퓨어 휴미디파이 쿨 크립토믹, 네, 가습 공기청정기를 언박싱 해볼 예정입니다. 와, 청소기부터 가습 공기청정까지. 와, 제가 한번 신제품 런칭 행사에 다녀와 봤었거든요. 근데 와, 엄청나게 신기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직접 뭐 눌러보고 실험해보고 뭐 만져보고 했는데 자세하게 만들고 엄청나게 연구했다는 그런 느낌이 확실하게 들더라고요. 가습 공기청정기예요. 가습도 되면서 공기청정까지 할 수 있는, 그냥 뭐 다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은 이 다이슨 퓨어 휴미디파이 쿨 크립토믹 가습 공기청정기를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를 뜯습니다, 여러분들. 오. 실내 습도가 낮으면 감기에 걸릴 수도 있고, 반면 높으면 곰팡이가 생길 위험이 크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안 공기 관리에는 습도의 공기청정이 동시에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건 뭐예요?
리모컨이요.
오, 리모컨. 오, 요 리모컨이 아주 스마트해 보여. 선풍기, 막 오토, 그리고 습도 조절까지.
아.
일단 직접 한번 설치해보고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행사장에 가보니까 다이슨의 모든 공기청정기는 실제 가정환경을 위해 설계된 제품으로서 자체 성능 테스트인 폴라 테스트를 거쳤다고 하는데, 보니까 통상적인 업계 표준 테스트 대비 꽤 엄격하게 하더라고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제품 하나로 위생적인 가습과 공기 정화 그리고 쿨링 기능까지 세 가지 기능을 선사하는 게 아주 그냥 최고라는 말씀이죠.
있고, 그다음에 요거를
오,
꼽는 거. 이게 겨울에는 위생적 가습이 되고 여름에는 쿨링적 기능이 가능해요.
근데 이게 또 선풍기처럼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 다재다능한 느낌?
제가 직접 행사장에서 바람을 한번 마주봤는데 이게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에어컨 정도의 그런 세기는 아니었지만 선풍기보다 더 좀 강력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밑에 물을 채우래요. 여기 밑에 물탱크가 있어요. 이게 물탱크더라고.
이렇게 세척 방법도 이렇게 되게 쉽게 잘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전에 겨울에는 위생적 가습, 여름에는 쿨링 기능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네.
근데 여름에는 가습 기능만 끌 수가 있어요. 두 가지 다 사용을 해야 된다는 게 아니고 이제 따로따로 사용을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뚜껑을 딱딱 이렇게 소리 나게끔 채워주시고 넣어줍니다.
그 다음 뭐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이거 뒤에 요거를 꼽아야 된대요. 요거를 꼽고,
이거는 진짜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었는데 어플을 이용한 그런 가전기기들은 블루투스 연결이 너무나 안 되는 제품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 다이슨 어플과 다이슨 제품은 확실하게 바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최고기의 강력 추천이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리자면은 이 제품은 엔지니어와 미생물학자가 만든 가습 공기청정기로 현장에서 다이슨 엔지니어가 직접 강조하셨다시피 아이를 키우는 집은 평소 실내 공기를 많이 신경 쓰는 편이라 겨울철에는 특히 적정한 습도 관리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이슨의 집착에 가까운 연구와 개발, 뭔가 되게 믿음직스럽죠?
그동안 많이 봐왔던 가습기들은 대부분 초음파식 막 수증기가 올라오는 막 연기처럼 올라오는 그런 방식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건 자연 기화식이라서 근데 수증기는 보이지 않아요. 근데 확실히 습도는 올라가요. 물에 노출되는 모든 부분을 세척할 수 있는 deep clean cycle 기술도 있어서 매우 편리하고 깨끗하게 청소가 가능하다는 점이 무엇보다 마음에 드네요.
네, 상관없습니다. 이번 다이슨에서 나온 이 제품의 경우에는 초음파식이 아닌 자연기화식이어서 가습기에서 배출되는 수증기의 입자가 아주 작기 때문에 공기청정기가 오작동할 그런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겨울철에는 목이 잠기고 기침이 심한데 적정 습도와 가습량을 집안 온도에 따라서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 건지 궁금해요.
실내 습도를 40에서 45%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다이슨 가습 공기청정기에는 LCD 창을 통해 습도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린이집에서 돌아온 솔잎이가 아주 신기한 표정으로 막 만져보더라고요. <laughs> 무게가 있어서 일단 쉽게 넘어질 리도 없고 굉장히 안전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시원한 바람이 나오지만 날개는 없어서 우리 아이가 손을 넣어도 다칠 일이 전혀 없는, 또 그래서 안전한 다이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모컨을 제품의 자석처럼 붙여가지고 리모컨을 쉽게 잃어버릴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이슨의 가습 공기청정기 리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언박싱을 아주 재밌게 해봤는데요. 우리도 이게 생겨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제가 또 엔딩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어요. 모든 구입 고객들이 적절한 시기에 필터 상태 확인 및 교환을 진행할 수 있도록 제품의 정품 등록이 확인된 후 6개월이 지나면은 콤비 필터 2개를 무료로 각 고객들에게 증정 배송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후 필터 케어 서비스를 꼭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거니까 꼭 확인하시고 제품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때까지 여러분들 솔잎이네 아빠 최고기 이었습니다.
엄마 유깻잎.
여러분들 안녕.